북 삼십사 헨리 조지의 진보와 빈곤. 부의 불평등은 토지 때문이다. 토지 가치세를 주장한 혁명적인 책. 헨리 조지. 십구 세기 미국의 정치가이자 경제학자다. 단일세로서의 토지 가치세를 주창했으며 그의 이름을 딴 조지주의 지공주의라고 불리는 경제학파를 형성하는 데 영향을 끼쳤다. 자본은 개인 소유지만 토지는 공유해야 한다고 주장해 자본과 토지를 구분하지 않는 마르크스주의와는 대척점을 이루었다. 이는 진보주의에는 물론이고 버나드 쇼와 톨스토이 등 소설가들에게도 큰 영향을 주었다. 헨리 조지는 대학 문턱에도 가본 적이 없지만 수백만 명의 생각을 바꾼 당대 가장 유명한 경제 사상가였다. 그의 사상은 미국의 정치제도에 기여했으며 조지 버나드 쇼와 레오 톨스토이 등 문인들의 찬사를 받기도 했다. 미국, 영국, 유럽, 호주 등 세계 곳곳에서 그의 사상을 실천하기 위해 움직였다. 조지는 애덤 스미스, 토머스 멜서스, 존 스튜어트 밀의 책을 탐독하며 경제학 이론에 대한 기초 지식을 습득했는데 그에게 가장 영향을 준 것은 토지는 모두의 소유이므로 개인이 사유재산으로 독점해서는 안 된다는 리카도의 이론이었다. 천팔백칠십일 년 그는 우리의 토지와 토지정책이라는 소논문을 발표했는데 전혀 반응이 없자 자신의 생각을 확장해 책으로 소개하기로 결심하고 진보와 빈곤을 썼다. 천팔백칠십구 년 출간된 이 책은 출간되자마자 큰 인기를 끌며 인기소설의 판매량을 넘어서는가 하면 신문에 연재되기도 하고 여러 국가의 언어로 번역 출판되었다. 그런데 왜 오늘날에는 그가 생전만큼 잘 알려지지 않은 것일까? 공교롭게도 그의 저서 진보와 빈곤에 그 답이 숨어있다. 조지는 토지세가 거의 시행되지 않은 이유로 지주 계층이 정부에 행사하는 영향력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이에 따라 경제학의 지배적인 패러다임이 된 신고전파 경제학은 국민이 아니라 금권 집단의 이해관계를 대변하기에 이르렀다. 하지만 조지의 주장이 다시 각광받을 날도 멀지 않은 듯하다. 아직 토지만이 과세 대상인 단일세는 시도된 적이 한 번도 없지만 토지 가치세는 현재 많은 나라에서 시행 중이다. 현재 오이시디는 단일세에 호의적인 입장이며 일부 경제학자는 단일세야말로 불평등을 해소하는 열쇠가 되리라고 본다. 다만 높은 세율이 도입에 장애가 되고 있다. 단일세를 시행하면 그 외의 세금을 모두 폐지해야 하므로 높은 세율을 적용할 수밖에 없는데 그랬다가는 일해서 번 과세 소득으로 땅을 사서 지대를 받던 사람들이 격분할 것이다. 고가의 주택을 소유했지만 해마다 과중한 세금을 낼 여력이 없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다. 확실한 것은 도시가 점점 더 성장의 발판이 되어가면서 토지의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점이다. 이에 따른 소득 불평등이 정치권의 최우선 과제로 떠오른 상황에서 미래에는 조지의 바람대로 가치 있는 부동산의 세율이 인상되고 임금과 기업 이윤의 세율이 인하될 가능성도 있을 것이다.
높은 물결에 올라타지 못하는 배도 있다. 조지는 이십 대에 여러 신문사에서 기자 및 편집자로 일했다. 그는 제이의 고향인 샌프란시스코가 도시로 발전해 나가는 과정을 지켜보았다. 그러다 뉴욕에 갔을 때 극심한 빈부 격차에 충격을 받았다. 어째서 뉴욕의 빈민이 샌프란시스코의 빈민보다 훨씬 더 힘들게 사는지 의문이 들었다. 조지는 책의 도입부에서 자기 시대에 일어난 기술의 진보가 경이롭다고 말한다. 그러고는 기술의 진보로 인해 노동력이 절감되면서 일을 덜해도 더 많은 부가 축적되는 황금기가 새로이 도래할 것으로 예상됐지만 실제로는 경기 침체, 공장 휴업, 실업, 불평등의 심화가 나타났다고 지적한다. 자선단체의 배급으로 먹고 사는 빈곤층이 수없이 많았고 새로 생긴 큰 건물, 교회, 박물관 사이에는 걸인들이 행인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경제 발전으로 가난이 덜해지기는커녕 오히려 더 심해진다는 사실만 보더라도 자본주의의 발전 또는 진보 과정에 문제가 있다고 보았다. 경제의 물결이 고조될 때 모든 배가 물결을 타지 못한다면 무엇인가 잘못되었기 때문이라고 그는 분석했다. 조지는 물질적 진보는 가난을 완화하지 못할 뿐더러 오히려 가난을 만들어낸다는 충격적인 결론을 내린다. 마을이 소도시가 되고 대도시로 발전하면서 가난은 부와 나란히 증가한다는 것이다. 그는 가난과 진보 사이의 이 같은 연결고리가 우리 시대의 수수께끼라면서 이것이 존재하는 한 진보는 진정한 발전이 될 수 없으며 영원히 지속되지도 못한다고 말한다. 그에 따르면 가난과 진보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상황에서 혁명이 발발할 가능성이 큰 사회가 만들어진다. 이론적으로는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평등해질 기회를 거의 제공하지 않는 이론과 현실의 괴리가 큰 정치체제 때문이다. 이는 사회가 허풍선이나 선동가에 휘둘리도록 취약하게 만든다. 그러나 조지는 정치경제학이 해결책을 제공하지 못한다고 생각했다. 모든 것에 우선하는 토지. 조지는 식량 공급량보다 인구가 더 빠르게 증가한다는 토머스 멜서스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았다. 대신 인구가 증가하면 토지의 가치가 높아진다고 보았다. 토지의 생산성이 올라가서가 아니라 장소가 있으면 사람들이 다른 제품이나 서비스에 더 손쉽게 접근해 손수 생산한 물건과 교환할 수 있다는 이유에서였다. 사람들이 산업시설, 시장, 일자리에 더 가까워지는 것이다. 조지의 주장에 따르면 인구가 밀집할 때 토지에는 원래의 비옥도를 수천 배 늘리는 것과 맞먹는 생산성이 생겨난다. 지대도 그에 따라 증가한다. 그에 의하면 지대는 인구 증가에 의해 추가된 토지 생산성과 사용 중인 토지 중에서 가장 비옥하지 못한 토지의 생산성 사이에서 발생하는 차이를 측정해 결정된다.
경운기와 전신기부터 재봉틀에 이르기까지 노동력을 절감하는 혁신 기술과 발명품이 나타나면 그 기반이 되는 토지 가격은 한층 더 상승한다. 낡은 생산수단을 사용할 때보다 더 많은 부가 창출될 수 있기 때문이다. 문제는 그처럼 증가한 생산성의 대가 중 대부분이 불로 지대의 형태로 지주에게 돌아간다는 점이다. 그저 그 땅이 적기에 적소에 있었기 때문이다. 근로자와 자본의 몫은 적다. 이런 식으로 부가 창출된다. 바로 이러한 상황 때문에 노동력을 줄여주는 기계가 노동자에게 혜택을 주지 못하는 놀라운 현실이 만들어지는 것이다. 국가의 생산성이 올라간다고 임금이나 금리가 나란히 올라가진 않지만 지대만큼은 확실히 오르기 때문이다. 조지는 미국 같은 신생 국가의 소득 평등도가 유럽보다 높은 이유, 샌프란시스코처럼 후생 도시의 소득 평등도가 뉴욕처럼 오래된 도시보다 높은 이유가 모두 토지 때문이라고 보았다. 새로 개발된 지역의 땅값은 좀 더 저렴한 경향이 있으며 지주가 차지하는 부분이 적을수록 근로자와 자본에 돌아가는 부분이 커진다는 것이다. 애덤 스미스는 노동 분업을 국부 창출의 원동력으로 보았으나 조지는 회의적이었다. 노동 분업이 부를 창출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노동 분업에 참여하는 근로자 개인은 생산자와 소비자를 잇는 거대한 사슬의 한 연결고리로 전락해 사슬에서 떨어져 나오지도 못하고 생산자와 소비자가 움직일 때를 제외하면 스스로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로 무기력한 존재가 된다. 단일세로서의 토지 가치세. 조지는 역사가 한 집단이 다른 집단을 착취하기 위해 토지를 독점하고 근로자의 희생을 바탕으로 토지의 독점적 소유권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가 출현하는 과정으로 이루어진다고 보았다. 가장 극명한 사례가 노예제도다. 영국 귀족들이 고지대 주민을 강제로 퇴거시키고 공유지에 울타리를 쳐 사유화한 악행들도 있다. 그렇다면 토지 선용을 위해서는 토지 사유제가 반드시 필요할까? 모든 토지를 공유지로 전환하면 사회와 경제가 무질서한 상태로 돌아갈까? 이런 통념은 옳은 것일까? 토지의 소유권이 개인에 있는지 공동체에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토지의 개선 여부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이 조지의 생각이다. 그의 주장은 다음과 같다. 소유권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어떤 사람이 토지를 경작하거나 개선하겠다는 의욕을 품지는 않는다. 그보다는 자신이 쏟아부은 노동력의 성과가 결과적으로 자기 몫이 된다는 확신이 들어야 한다. 토지 개선의 혜택을 보장해주는 제도가 있다면 토지 사유제는 불필요해질 것이다. 토지를 개인 소유로 놓아두면 노동력이 접근할 수 없기에 땅의 상당 부분이 개발되지도 개선되지도 못하고 방치되게 마련이다. 이러한 논리를 토대로 조지는 토지의 생산물이 아니라 토지의 가치에 세금을 부과하자는 명쾌한 해결책을 내놓았다. 다른 세금은 모조리 없애고 그저 땅이 모든 사람의 공동재산임을 명시하는 토지세만 징수하여 모두가 토지 소유권의 편익을 누릴 수 있도록 하자는 주장이다.
그렇게 하면 노동력과 자본에는 더 이상 세금이 부과되지 않기 때문에 부담을 던 노동과 자본의 생산성이 개선된다. 게다가 이러한 제도가 시행된다고 해서 토지의 소유권이 바뀌거나 재분배될 일도 없다. 토지에 세금이 매겨지면 토지는 다시 모든 사람의 공동재산이 된다. 기업, 자본, 노동력에 세금을 매기면 생산량이 감소하지만 그 모든 세금을 폐지하고 토지세만 징수하면 경제가 큰 활력소를 얻는 동시에 근로자는 소득세나 부가가치세를 부담할 필요가 없으므로 상당히 여유로워진다. 토지세는 징수가 용이하단 장점도 있다. 조지는 토지를 숨기거나 다른 곳으로 옮길 수 없기에 그 가치를 곧바로 평가할 수 있으며 평가가 끝나는 즉시 징수원 한 명이 토지세를 거둬들일 수 있다고 주장한다. 반대로 다른 세금은 징수에 어려움이 있으며 부정부패가 개입될 여지가 많다. 토지의 시설은 개인이 구축한 것이 아니다. 헨리 조지 정리 헨리 조지 실험라는 것이 있다. 조지의 가장 핵심적인 주장으로 개인이 토지 소유를 통해 혜택을 얻고 이득을 볼 수 있는 것은 순전히 공적 투자 덕택이라는 내용이다. 따라서 사유재산의 가치가 커지면 공동체 전반이 이득을 얻게 마련이다. 예를 들어 정부가 철도를 건설하거나 건설 비용을 지원해 가까이 있는 개인 소유지의 가치가 올라간다면 그 토지 소유자뿐만 아니라 공동체 일원 모두에게 이익이 되지 않을까. 마찬가지로 토지세가 징수되면 국가가 기반 시설을 개발할 때 개발업체나 투기꾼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이 혜택을 누리게 된다. 오히려 투기꾼에게 돌아가는 이익은 줄어든다. 투기가 사라지면 땅값은 하락하게 마련이고 토지 독점은 더 이상 이득이 되지 않는다. 조지는 해결책의 핵심이 무엇보다 불평등의 완화라고 주장한다. 불평등이 완화되면 토지 소유로 자연스럽게 제공되는 독점권이 종말을 맞이한다는 것이다. 시간이 흐를수록 소수가 자원을 독점하는 현상이 자리 잡기 때문에 사회는 전보다 더 불평등해지는 경향이 있다. 토지세는 그러한 현상을 바로잡을 수단이다. 새로운 세대에게 경제적인 평등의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이다. 사회가 얻는 소득 중에서 지대와 소유권으로 얻는 소득의 비중이 줄어들고 실질적인 생산과 노동으로 얻는 소득의 비중이 늘어나게 된다. 극소수의 토지와 재산 독점으로 고착된 불평등 때문에 사회의 진보와 발전이 더뎌지고 사회가 정체되는 일이 많다. 그런 의미에서 조지의 주장은 다시금 새겨볼 만하다. 이상으로 헨리 조지의 진보와 빈곤이었습니다.